마태복음 4장 12절에서 16절 말씀과 마가복음 16장 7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뵈오리라 하라 하는지라. 갈릴리에서 다시 시작하라. 마태복음 4장 12절에서 16절과 마가복음 16장 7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에 의지하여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릴 때 하늘의 문이 활짝 열리는 이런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바닥에는 힘이 있습니다. 바닥을 향해 힘차게 공을 던지면 엄청난 힘으로 위로 솟구쳐 오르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닥은 절망의 자리가 아니라 치고 올라가는 자리입니다. 과감하게 바닥으로 내려가 힘껏 치고 올라오십시오. 그 자리가 솟구치는 능력의 자리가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제자들에게 이 갈릴리는 처음에는 예수님의 제자로의 부르심이셨지만 예수님 사후 제자들에겐 실패와 낙심, 절망의 자리로 변해버린 인생의 바닥 중에 바닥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처럼 그곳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장 먼저 가셔서 실패와 낙심, 두려움과 근심, 걱정과 절망의 곳이었던 갈릴리에서 제자들을 반겨주셨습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 절망 중에 절망이었던, 바닥 중에 바닥이었던 갈릴리에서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은 자신있게 바닥으로 내려가 솟구치는 능력의 자리로 이끌어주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갈릴리에서 다시 시작하는 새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당시 예수님을 믿고 따라다녔던 사람들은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할 것을 두려워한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과는 달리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실 것을 전혀 기대하지 않았다는 것을 여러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는 당시 죽은 자에 대한 존경의 표시인 향품을 바르기 위해서 예수님을 장사 지낸 무덤을 보려고 그곳을 향해 갔습니다. 충격적인 것은 예수님의 무덤을 막고 있던 그 큰 돌이 벌써 굴려져 있었고 천사가 그 여인들에게 말을 합니다. 마태복음 28장 5절 말씀을 보십시오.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자, 이 말씀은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인 예수님을 찾는구나. 예수님은 죽었다 다시 살아나셨고 예수님은 지금 이 무덤에 계시지 않는다라는 말입니다. 우리도 이 여인들처럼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만을 찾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은 빈 무덤에 더 이상 계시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시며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 모두의 산 소망이 되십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신 예수님을 날마다 날마다 체험하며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런데 본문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난 후 먼저 그곳에 가면 만나볼 수 있다고 나옵니까? 마태복음 28장 7절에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배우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아멘. 마가복음 14장 28절 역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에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부활하시자 제일 먼저 갈릴리로 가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갈릴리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왜 제일 먼저 다른 곳이 아닌 하필 갈릴리에 가서 부활한 예수님 자신을 또 우리를 제자들을 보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먼저 갈릴리에 대해 여러분 우리가 한번 살펴보길 원합니다.
갈릴리는 갈릴이란 히브리 말에서 나왔으며 순환, 원, 순회, 원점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갈릴리는 북이스라엘의 멸망 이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서 잊혀지고 버려진 이방 땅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일찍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갈릴리가 영화롭게 될 것이라고 예언하셨습니다. 이사야 9장 1절 말씀을 보십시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자, 선포된 하나님 예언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 오신 예수님께서는 갈릴리에서 제자들을 양육하셨고 수없이 많은 기적을 이루셨으며 능력 있는 말씀을 전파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 나라의 건설과 확장의 기초를 다져 놓으셨던 곳이기도 합니다. 특히 갈릴리 바닷가에서 예수님께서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빌립, 마태를 제자로 부르시고 사명을 부여해 주신 곳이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죽으신 예수님께서는 이제 부활의 주로 갈릴리를 찾으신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어디로 가셔야지만 제일 좋았겠습니까? 갈릴리가 아니라 예수님을 죽인 예루살렘일 것입니다. 만일 우리 같으면 제일 먼저 예수님을 죽이는데 1등 공신이었던 대제사장들에게 찾아갔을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나를 시기심으로 죽였지만 내가 지금 메시아로서 살아났다. 나는 너희가 찾던 바로 그 메시아다. 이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빌라도에게 찾아갔을 것입니다. 빌라도야, 너는 내가 죄가 없는 줄 알고 있었지. 그런데 군중들에게 만족을 주고자 나를 죽였어. 근데 나를 보아라. 내가 죽었지만 나는 부활하여 지금 살아났다. 이렇게 여러분 빌라도에게 말했을 것입니다. 또 우리 같으면 예루살렘의 군중들에게 찾아갔을 것입니다. 너희들은 처음에는 나를 환영했지. 그런데 곧 너희들은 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했지. 그런데 내가 살아났다. 그러면서 예루살렘 부활절 대규모 군중 집회를 열었을 것입니다. 구약성경 이사야와 스가랴에서 메시아가 와서 예루살렘 즉 시온성을 회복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일 먼저 예루살렘 성으로 가서 거기서 그를 죽인 모든 사람들에게 부활하신 주님을 보여주시며 주셨으면 더 낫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주님께서는 갈릴리로 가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왜 제일 먼저 갈릴리로 가셨습니까? 그리고 왜 제자들에게 갈릴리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 첫 번째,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먼저 가신 이유는 실패하여 낙심과 절망에 빠진 제자들을 회복시키셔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마가복음 14장 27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내가 너희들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주님을 배반하고 떠날 것을 미리 다 알고 계셨습니다. 심지어 수제자 베드로조차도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할 것을 미리 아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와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보고도 나중에 다시 갈릴리로 돌아가게 될 것도 미리 다 알고 계셨습니다. 이렇게 볼 때 갈릴리는 어떤 곳입니까? 갈릴리는 제자들이 실패한 곳이요, 좌절로 인해 크게 낙심하고 있는 곳입니다. 예수님은 사역하시기 위해 갈릴리 바닷가에서 처음 제자들을 부르시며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시겠다고 여러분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고도 다시 갈릴리 바닷가에 옛 생활로 돌아가 고기를 잡으려 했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갈릴리는 제자들이 철저하게 실패한 곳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갈릴리에 먼저 가신 이유는 이러한 실패한 제자들을 다시 일으켜 주시고 회복시키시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돌아간 제자들을 책망하지 않으셨습니다. 도리어 그들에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여주시고 손수 떡과 물고기를 구워주셨습니다. 그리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하시며 예수님과 제자들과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실패한 제자들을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실패한 첫사랑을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서 우리 주님은 갈릴리로 가셨습니다. 갈릴리는 예수님과 제자들 사이에 첫사랑이 묻어있는 곳입니다. 이곳에서 주님을 따르며 사역을 할 땐 너무나도 신이 났습니다.
이곳에서 백부장의 죽어가던 신하를 고치셨고 갈릴리 들녘에서 산상보훈을 들려주셨습니다. 갈릴리 바다에서 풍랑이 몰아치는 그 물 위를 걸으셨고 갈릴리 지역에서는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시기도 하셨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추억과 기적의 장소가 어디 있었겠습니까? 그때 정말 주님을 사랑했습니다. 그게 첫사랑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 모양이 웬 말입니까? 그런 베드로가 주님을 모른다고 부인하다니요. 그러나 주님은 이 갈릴리에서 실패한 사랑을 회복하시고자 하십니다. 갈릴리는 제자들에게 있어서 예수님과의 첫사랑을 회복하는 곳입니다. 예수님은 이 첫사랑을 회복하기 위해 갈릴리에서 사랑하는 제자들을 만나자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주님을 부인하고 갈릴리에 와 있던 베드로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야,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렇게 사랑을 확인하셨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 주님의 사랑을 회복하고 다시 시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루살렘에서 실패한 사랑을 갈릴리에서 다시 회복했습니다. 주님은 하나님 자녀들의 실패한 처음 사랑을 다시 회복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은 에베소 교회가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고 책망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4절 말씀에 보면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에베소 교회는 어느 교회보다도 주님을 향한 사랑이 뜨거웠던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점점 신앙이 타성에 젖어 형식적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다가 처음 사랑을 잃고 만 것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주님과의 그 첫사랑을 잃어버리지 않으셨습니까? 예수님께서 그 첫사랑을 회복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실패한 그 사랑을 회복해야만이 믿음 생활에 승리할 수 있습니다. 주님은 첫사랑을 회복하기를 원하십니다. 이 영적인 비밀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어느 곳을 찾아가 회복시키시길 원하실까요?
바로 우리가 실패하여 낙심해 있는 곳, 바로 그곳으로 찾아와 주시는 분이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지금도 누구에게 찾아오십니까? 세상에서 무참히도 깨어지고 실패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찾아가십니다. 한때는 신앙생활이 열심히였는데 세상 가운데 빠져 영적으로 실패한 자에게 부활의 주님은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너 지금 어디 있느냐? 너 지금 무엇하느냐? 너 지금 실패의 자리에 있지 않느냐? 나를 바라보아라. 나는 죽지 않았다. 나는 지금 살아있다. 너와 함께 하고 있다. 다시 용기를 내어라. 다시 힘을 내어라. 다시 사람 낚는 어부가 되어라. 말씀으로 내 신앙을 회복하여라. 이렇게 우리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슬픈 마음이 있는 사람들, 몸과 영혼이 병든 하나님의 자녀들을 찾아오시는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시고 회복되며 승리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왜 제일 먼저 갈릴리로 가셨을까요? 그리고 왜 제자들에게 갈릴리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마지막 두 번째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가신 이유는 갈릴리는 제자들의 사명이 있는 곳이기에 제자들을 다시 부르셔서 그 주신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제자들은 처음 갈릴리에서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는 그러한 부르심을 예수님께 받았습니다. 마태복음 4장 19절 말씀을 보십시오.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은 갈릴리에 가셔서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그리고 네가 나를 사랑한다면 내 양을 먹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의 잃어버린 전도자의 사명을 되찾아 회복시키시고 하나님 나라 위에 쓰임받게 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가난한 어린 양, 실패한 어린 양을 먹이시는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그러므로 갈릴리에서 만나자라는 말씀은 본래 사명의 자리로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잃어버린 사명을 되찾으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사명을 주셨는데 그 사명을 잃어버리고 살았습니다.
잃어버린 그 사명을 되찾으셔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복잡한 환경 속에서 사명을 잃어버리고 삽니다. 하루하루 부딪히는 염려 때문에 사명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왜 사는지 궁극적인 삶의 이유와 목적을 잃어버리기도 합니다. 제자들도 죽음과 두려움의 십자가 앞에서 사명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갈릴리에서 그 사명을 되찾아 주시고자 하십니다. 그들이 가야 할 곳, 해야 할 일을 가르쳐 주시고자 하십니다. 결국 제자들은 갈릴리에서 잃어버린 사명을 다시 되찾았습니다. 그리고 일어나 세상을 향해 나아가 담대하게 그리스도의 피 묻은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를 세우지 않았습니까? 갈릴리에서 주님과의 첫사랑과 사명을 회복한 베드로와 제자들은 모두 초대교회 지도자로서 사명을 잘 감당하였고 복음을 위해 순교자가 되었습니다. 이 전승에 의하면 어느 날 이 베드로가 로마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불같은 박해를 피하여 빠져나오다가 예수 그리스도가 로마로 들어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베드로는 깜짝 놀라 예수님을 붙잡고 말했습니다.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Quo vadis Domine, Quo vadis Domine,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그때 주님은 베드로야, 내가 버리고 떠나는 로마의 잃은 양들을 찾으러 간다. 베드로야, 내가 버리고 떠나는 로마의 잃은 양들을 찾으러 간다. 베드로는 그 시로 다시 로마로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하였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사명의 자리를 되찾는 복된 오늘 이 시간, 이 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나면 잃었던 비전과 그 사명을 되찾는 여러분, 그러한 사명자의 인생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갈릴리에서 저와 여러분을 만나시기를 원하십니다. 갈릴리는 다시 시작하는 곳으로 실패한 첫사랑을 회복하는 곳이며 잃어버린 사명을 다시 찾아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귀하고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만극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위로교통 충만케 하심이 갈릴리에서 다시 시작하라 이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곳마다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